여보세요? 어, 로이야, 아빠야. 어, 아빠가 오늘 저녁에 맛있는 소고기 사줄게. 그리고 로이랑 가서 재밌게 놀아주고 자기 전에 아빠가 로션으로 마사지 해줄게. 잠시 후에 만나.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꿈코치의 웰컴 교실에 오신 여러분을 격하게 웰컴 합니다. 저번 주 미션 잘 컴플리트 했어요? 우리 컴플리트한 친구들은 밑에 오픈 카톡방 주소에 인증샷 저에게도 보내주세요. 영상 마지막에 오늘 미션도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조금 전에 제 딸 로이와 통화를 했었어요. 제가 이것저것 해주겠다고 약속했었어요. 근데 사실요, 제 딸은 지금 칠 개월밖에 안 됐어요. 제가 무슨 말을 한지도 모르고 제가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제 딸은 몰라요. 그래도 제가 약속을 지킬까요? 안 지킬까요? 저는 제 딸을 사랑하기 때문에, 저는 아빠기 때문에 그 약속을 꼭 지킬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약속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내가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미션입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와 한 약속이 있다면 그 약속을 꼭 한번 지켜보세요. 그리고 그 마음이 어땠는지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나눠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꿈코치의 웰컴 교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